그 뭐지? 그렇게 나, 남편이 조금 일찍 갑자기 죽는 경우들 있잖아요.
아, 사별도 있을 수 있죠.
사별하거나 이렇게 아, 뭐 아내가 아기가 있고 이러면 이제 이 아기가 이제 시어머니가 보시기엔 손자고 이러니까 뭔가 끈이 있지만 아직 아이가 없고 이런 관계에서 이렇게 젊은 나이에 사별을 하거나 하면, 예, 아니면 남편 쪽이 그럴 수도 있고 그러면 이 관계 설정이 그러니까 이 여자는 진짜 끊고 나와야 돼, 뭐 이런 거는 그들의 선택이겠죠?
음. 청산과부라 그래요. 음. 음. 선택이지. 근데 가장 큰 거는 오래 가진 않아요. 언제까지 가요? 몇, 며느리와, 그러니까 고부간으로 언제까지 갈 수 있어요? 다음에 재혼하기 전까지는 그렇게 가게 됩니다.
그러니까 남편이 이 없으면 사실 이 관계는 원래 직접적으로 관계가 아니니까.
없는 관계, 직접적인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언제든 인간관계는 아내가 다른 어떤 그, 그 역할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데, 재혼을 하게 돼서 다른 인간관계를 만들게 되면 그 관계는 끊어지는 거예요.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. 살아가는 데 있어가지고.